자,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환준동형 사상이 주어져 있고요. kernel을 구하라고 했죠, 처음에. 하라는 대로 해봅시다. <clears throat> Kernel of F는 Z상의 원소를 모아놓은 것인데요. <clears throat> 자, 상의 값이 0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뭐가 돼야 되는 겁니까? X 플러스 3z라고 하는 것이 뭐가 돼야 돼요? 0 플러스 3z가 돼야 되죠. 그리고 다른 element들에 대해서도 똑같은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죠. Blah blah blah. 그러면은 얘는 결국 어떤 얘기냐? Z의 값을 모아놓을 것인데요. 아, 순서 계속 이렇게 쓰네. X는 Z의 원소. 그러면 X는 3Z의 원소이기도 하고 5Z의 원소이기도 하고 X는 7Z의 원소이기도 하다. 세 개의 공배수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세 개가 다 서로소이기 때문에 3, 5, 7, Z가 되겠다. 이렇게 나타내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105 Z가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음 합동 연립합동 방정식을 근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죠. 사실 이것은 여기서부터는 정수론의 문제 있죠. 그러니까 x는 법 3에 대해서 2와 합동해야 되고 법 5에 대해서는 3과 합동해야 되고 법 7에 대해서는 4와 합동해야 된다 라는 것이죠. 자, 이것은 중국인의 나머지 정리죠. 각각의 지금 법들이 서로소인 상황인 거니까 얘는 저희는 어떤 C라고 둘 수 있어요. C에 대해서 합동이다. 이게 충분 조건이다. 쓸 때 저희는 C를 어떻게 둘 수 있냐면은 M1, N1, B1 더하기 M2, N2, B2 더하기 M3, N3, B3를 둘 수 있어요. 그래서 BI는 각각 여기 대응하는 값들이니까 2, 3, 4라고 놓으실 수 있고요. MI라고 하는 것은 이 법 숫자에 관해서 다 곱한 값을 M이라고 할 때, 즉 뭐가 되는 거예요? 107이 105라고 할 때 거기서 i번째 인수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저희가 1, 2, 3번째라고 ordering을 하면은 i번째 인수, 대응하는 인수를 나눈 값을 mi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M1은 뭐가 되는 거예요? M1은 3을 나눈 거니까 35가 되겠죠. 자, 그리고 M2는 뭐가 돼요? 5를 제한 거니까 21이 되고 M3는 뭐가 됩니까? 7을 제한 거니까 15가 되죠. 그럼 각각에서 제하고 남은 그 제한 그 인수를 뭐 저희가 대응해서 두고 볼 때, 그러니까 얘는 3이 되겠고 얘는 5가 되겠고 7이 되겠죠. 각각은 서로수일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서로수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녀석을 생각해 줄 수 있냐면은 법 3에 대해서 그러니까 적당한 정수 s와 t가 존재해서 35s 더하기 3t는 1이라고 둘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와 동시냐면은 법 3에 대해서 35s는 1이 되게 하는 그 s가 존재한다라는 것이고 걔를 n1이라고 두자는 것이죠. 그쵸? 마찬가지로 해보면은 21 n2는 1이 되게 하는 그런 녀석 n2가 법 5에 대해서 존재한다. 얘도 마찬가지로 15 n3가 법 7에 대해서 1이 되게 하는 n3가 존재한다 라는 것입니다. 유클리드 호제법에 의해서 한 번에 이게 생각이 안 나시면 해보시면 되고, 어떻게 해볼까요? 이게 암산이 되면은 바로 떠올릴 수 있으면 좋아서 70, 105 해보죠. 유클리드 호제법으로 35와 3 해보면은 11이 되겠죠. 33, 2, 1, 2, 1, 2, 0 됐죠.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 해주면은 저희가 11과 1, 1, 1, 0, 0 해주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1 더하기 0이니까 1이고 0 더하기 S, 0 더하기 마이너스 11, 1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내가 발견을 못했네. 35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12 더하기 3, 2, 1이 되죠. 그래서 정확히 뭐가 됩니까? 여기다 법 3 깔아주면은 n1은 뭐가 된다? 그러니까 이만큼이 뭐가 되는 거죠? 정확히 n1, n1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가져오면 되고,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죠. 그리고 M2, N2에 대해서도 똑같이 작업을 수행을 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바로 보이죠? 21 곱하기 1 더하기 5 곱하기 마이너스 4가 1이 되죠. 정확히. 그래서 여기다 법 5를 깔아주면은 이만큼이 M2, N2가 되겠네요. 21, 1 됐고요. 다음에 15, 7도 바로 보이죠? 15 곱하기 1 더하기 7 곱하기 마이너스 2가 1이 되기 때문에 법 7 깔아주면은 이만큼이 M3, N3 되겠네요. 그래서 그대로 가져와 주시면 이것이 사실 이제 법 105에 대해서 정리를 했을 때 가능한 x가 유일한 법 105에 대해서 유일한 x가 되겠다 라고 저희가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얘는 마이너스 70이고요. 얘는 63 더하기 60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7 더하기 60이 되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53이 되고요. 그래서 사실상 가능한 x는 법 105에 대해서 53과 합동인 x 모두가 가능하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